여러분 천국에 가고 싶죠? 천국에 가고 싶어요? 가고 싶죠? 왜 가고 싶어요? 왜? 왜 가고 싶어요? 천국에? 왜 가고 싶어요? 이 지긋지긋한 세상 빨리 떠나고 싶은 거. 어? 그렇죠? 왜 그래? 아, 정말 못 살겠다, 이 세상에서. 어? 천국 자체가 뭐하니까? 좋으니까. 그렇죠. 천국 자체가 너무 좋아요. 여러분 일단 천국에 도착만 해보십시오. 도착하기가 어려워서 그렇지 도착만 해보십시오. 우리가 하나님께서 천국을 선물로 줬는데도 거기에 도착하기는 쉽지 않아요, 여러분. 그래서 일단 도착을 했다고 생각합시다. 이 펼쳐지는데 이 이제 시작이요, 끝이요. 이제 뒤돌아볼 필요도 영생이 시작이 돼요. 영생 복락의 시작이 돼요. 그러니까 중요한 건 지금 예수 믿는다가 아니고 어디에 딱 도착을 해야 돼요? 천국에 딱 도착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 믿음의 여정을 걸어야 끝까지 가요. 근데 어쨌든 천국 자체가 너무 좋으니까 천국에 가고 싶다라는 생각. 왜? 내가 이 세상에서 원했고 부족했고 이거 부족했고 이거 있었으면 좋겠고 뭐 부족하고 뭐가 절망하고 또 시기하고 질투하고 이 모든 것들이 천국에 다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이 원했던 그 모든 것이 가능한 곳이 바로 어디예요? 천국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꼭 천국에 가셔야 돼요. 좀 이 세상에 살면서 아쉬웠던 것들이 있잖아요. 저는 천국에 가면 뭐 하고 싶을까요? 뭐 하고 싶을까요? 저는 약간 그 찬양의 은사를 좀 받았으면 좋겠어요. 찬양의 은사를 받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는 미국의 그 패션 집회라든가 수만 명이 모여가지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모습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저는 정말 천국에 가면 이 땅에서는 안 될 것 같고요. 기타도 혼자 배웠는데 잘 안 되더라고. <laughs> 그래서 안 될 것 같고, 그래서 천국에 가면 꼭 찬양의 좀 은사가 있어가지고 하나님을 정말 아름답게 막 찬양해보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어요. 그런 어떤 소원이 있죠. 그럼 천국에서 그런 은사를 주실까 안 주실까요? 주시겠죠. 그래서 그냥 마음껏 정말 아름답게 찬양해보고 싶은 그런 마음이 이렇게 있습니다. 여러분도 그런 어떤 소원하는 것들이 이 땅에 살면서 안 되는 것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이 천국에서 다 이루어집니다. 그냥 꼭 천국에 가야 되겠죠? 천국 꼭 가야 돼요. 근데 왜? 천국 자체가 좋으니까. 근데 두 번째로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죠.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거 같이 시작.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과 우리 죄를 위해 죽으신 예수님이 계신 곳이고 만나고 싶으니까. 천국에 가고 싶어하는 이유가 천국 자체가 좋아서, 천국이라는 것 자체가 좋아서. 두 번째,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 누가 계세요? 하나님. 어디에 계셔요? 천국에 계셔요. 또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신 분이 누구예요? 예수님이에요. 그 예수님이 어디에 계셔요? 천국에 계셔요. 그러니까 뭐 하고 싶은 거예요? 그분들을, 하나님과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요.
내가 이 땅에 하나님도 믿고 하나님도 예배하고 예수님도 십자가에 죽으신 2000년 전에 얼굴도 보지 못했고 뭐 내가 태어나기도 전에 죽어버렸으니까, 죽으셔가 가버리셨으니까, 그래서 내가 지금 구원받아서 교회도 다니고 이렇게 다니고 있는데 그분 좀 한번 나도 만나보고 싶다. 나를 사랑하시고 하는 그분도 만나고 싶다. 그래서 내가 뭐 어디에 가고 싶다? 천국에 가고 싶다. 왜? 그분들이 어디에 계시니까? 천국에 가고 싶으니까. 어떻게 했습니까? 그래서 요한계시록에는 맨 끝에 22장에 뭘 보여줘? 천국의 모습 보여줘. 하나님과 보좌와 같이 있는 그런 모습을 마지막에 다 보여주죠. 우리가 궁극적으로 원하는 그거예요. 근데 놀라운 것은 어떤 심보가 있어요? 우리들 가운데? 무슨 심보가 있어요? 무슨 심보? 도둑놈 심보가 있어요. 우리 도둑놈 심보가 있어요. 무슨 심보요? 천국만 들여보내주시고 가서는 자유롭게 살도록 인도해 주시고, 내가 교회는 다니고 내 삶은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주님 간섭하지 마시고 내가 원하는 거, 내가 사랑하는 거, 내가 좋아하는 거, 내 취미, 내 거, 내 마음대로 하고 싶고 내가 교회는 갈 테니까 내가 천국만 보내버리십시오. 나도 행복, 지옥에 갈 수는 없으니까, 지옥에 가면 영벌 받는다 그러니까 절대 가고 싶지 않고 천국만 보내주십시오. 천국 그 자체, 그 좋은 그 천국. 근데 자꾸 뭘 빼먹냐면 그 천국의 주인이신 하나님과 그 주님을 자꾸 빼먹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이 자꾸 질문해. 천국에 가면 예배만 드리니까 너무 재미없겠다. 내가 하고 싶은 거, 뭔가 이렇게 뭔가 부족, 뭔가 제한이 있을 것 같고, 하나님이 또 눈앞에 있으니까 내가 제대로 마음대로 막 자유롭지 못하게 살고 막 이런 식으로 막 질문을 던지고 막 사고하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거는 다 속는 이야기인 거고. 그리고 이 땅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교회를 이렇게 다니지만 교회 다니는 이유가 천국 가려고. 그러니까 누구하고는 안 친해요? 천국에 가야니까 교회는 다녀야 되고. 근데 누구하고는 친하지 않은 거예요? 예수님하고 친하지 않는 거예요. 누구하고 친하지 않아요? 하나님과 친하지 않은 거예요. 그럼 이 친밀함이 없는 거예요. 교회하고는 친하는데, 교회 다니는 동료, 우리 크리스찬들하고 친하는데 누구하고는 친하지 않아요? 예수님하고 친하지 않아요. 하나님하고 친하지 않아요. 이게 바로 제가 이렇게 뭔가 이렇게 표현을 하고 싶은데 어떻게 생각했다? 뜨는 단어가 이 도둑놈 심보, 도둑놈 심보. 천국은 가고 싶은데 주님은 좀 나한테서 멀리 좀 이렇게 떨어져서 좀 내가 좀 마음대로 생각할 수 있도록 자유롭게 살 수 있도록. 혹시 그렇게 살고 있지는 않나? 그런 생각을 한번 이렇게 돌이켜, 이 땅에서 돌이켜 보고. 근데 천국에 가면요, 예수님 간섭을 안 받는 게 아니라 예수님하고 함께 사는 것이 얼마나 좋은지를 자동으로 이제 변화되어서 다 알기 때문에. 그런데 이 땅에서는 지금 약간 그런 생각을 한다는 거죠. 근데 또는 한 가지를 더 붙여봤어요. 뭐 하고 싶어서? 뭐 하고 싶어서? 너무 감사하다고 뭘 하고 싶어서? 말하고 싶어서.
하나님이 그동안 나의 삶 가운데 역사하시고 인도하시고 내게 생명 주셨을 뿐만 아니라 여기까지 인도하시고 또 나를 천국에 오게 하고 영생복락 이렇게 허락하시니 얼마나 감사. 내가 꼭 너무 감사하다고 그냥 내가 표현하고 싶었어. 그분 앞에 서서 내가 표현하고 싶었어. 감사합니다. 예수 믿고 이 땅에 이렇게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이 너무나도 많은데 내가 어떤 어느 순간에 예수 믿어가지고 교회 다니고 있고 하나님 예배하고 있고 하나님도 하고 예수님도 알고 있고 있으니까 얼마나 감사한지 이 말 좀 직접 눈앞에 그냥 그분 앞에 서가지고 말하고 싶었어. 감사. 이런 생각도 왜 천국에 가고 싶어? 이런 사람도 있지 않을까요? 좀 전달 좀 하고 싶었어. 말을 해도 찬양을 해도 이게 받는지 안 받는지, 감사하다고 그래도 이분이 직접 받는지 안 받는지 우리가 자꾸 생각하고 상상하잖아요. 근데 실질적으로는 받죠. 실질적으로 받는데 이제는 어떻게? 진짜 그분 앞에 딱 서가지고 이렇게 내가 진짜로 주님 너무나도 감사했습니다. 내 삶 가운데 여기까지 인도해 주시고 천국까지 인도해 주시고 감사합니다. 정말 예수님 나를 위해 죽으신 거 감사합니다. 직접 좀 표현 좀 보는 앞에서 하고 싶어. 그래서 천국 가고 싶어. 천국 자체를 즐기는 것도 있지만은 그 천국의 주인이신 우리 하나님과 그 주님을 직접 만나고 싶은 그런 어떤 마음, 그런 간절함이 또 이렇게 있죠. 여러 가지 천국에 대한 이유가 있지만 좀 더 계속해서 우리들은 이 천국 자체도 있지만 천국이 천국 되는 것은 누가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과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에 천국이 되는 것이고, 그리고 뭐 제약 있고 뭐 예수님이 간섭 이런 거 상관없습니다. 천국 가보십시오. 모든 것이 다 좋은 것일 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좀 천국에 가고 싶은 이유가 뭔지 또 한번 돌이켜보고 싶어서, 여러분들은 도둑놈 신부로 살지 마십시오. 예? 뭐요? 오직 하나님 더 사랑하고 오직 더 예수님 더 사랑하며 살게 되길 바랍니다. 간섭하지 마십시오가 아니라 주님 나의 삶을 간섭하여 주시옵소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또 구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이렇게 바랍니다.